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쫀득하고 부드러운 무앙금 잔기지떡 일 점 오 킬로그램 넉넉한 양을 십 퍼센트 할인된 만 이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쌀로 만들어 촉촉하고 건강한 간식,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아요. 사 위입니다. 인천 잔기지떡 맛집 해송기정의 쫄깃한 쌀떡, 기본, 팥, 맛 삼십 그램 오십 개 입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만 오천구백 원에 부드럽고 맛있는 잔기지떡을 즐길 기회. 삼 위입니다. 시루조아 굳지 않는 흰 앙꼬절편, 부드럽고 쫀득한 식감, 일 점 사 킬로그램 넉넉한 양으로 즐기세요. 잔기지떡처럼 맛있게 만 삼천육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겨울, 국산 기장으로 만든 서리담 잔기지떡. 촉촉하고 부드러운 떡, 쑥, 꿀, 착한 팥앙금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. 아침 대용, 간식, 답례떡으로 제격. 지금 바로 맛있는 잔기지떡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보들보들 쫄깃한 잔기지떡 일 점 오 킬로그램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어요. 만 육천팔백 원에 맛있는 방울기정떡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.